안녕하십니까. JTV 저녁뉴스입니다. 축산 차량 운전자들의 소독시설을 설치하지 않은 열 곳이 적발됐습니다. 전라북도는 가금류를 실어 나르는 축산 차량 운전자들의 경우 거점 소독시설을 오갈 때 대인 소독기의 점검을 받아야 하지만 정읍 아홉 곳과 전주 한 곳은 대인 소독기가 없어 이 점검을 허술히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북도는 적발된 열 곳을 통해 에이아이가 추가로 확산될 수도 있다며 서둘러 대인 소독기를 설치하라고 통보했습니다. 에이아이를 옮기는 철새가 고창 독림 저수지에서 군산 금강하구로 이동함에 따라 중형 저수지에 대한 방역도 강화됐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 전북지사는 저수량 삼백 톤 이상 저수지 스물여섯 곳에 이동 통제 초소를 설치해 일반인의 출입을 관리하고 철새 이동 상황을 관측하고 있습니다. 또 일주일에 두 번씩 폐사한 철새를 수거해 에이아이 바이러스 감염 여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열네 개 시군의회 의장단 협의회가 무주대구 고속도로 공사의 전 구간 동시 착공을 요구했습니다. 시군의회 의장단 협의회는 지역균형 발전과 영호남 교류 활성화라는 취지를 살려야 한다면서 이같이 주장하고 청와대와 국토교통부 등에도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최근 무주대구 고속도로 건설 사업을 경북 성주와 대구 구간만 우선 추진한다는 방침을 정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해 전북의 수출액과 수입액이 모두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주세관에 따르면 지난해 전북 수출액은 육십이억 구천만 달러로 이천십오 년에 비해 이십 점 팔 퍼센트 급감했고 수입액은 삼십팔억 구천만 달러로 구 퍼센트 줄었습니다. 무역 수지는 이천십오 년에 비해 삼십사 퍼센트 줄어든 이십사억 달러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수출의 경우 자동차와 화공품, 기계류 등 주요 품목의 수출량이 대부분 줄었고 수입의 경우 비철금속과 광물의 수입량이 크게 줄었습니다. 전라북도가 올해를 전북 방문의 해로 정했지만 외국인 관광객 목표치가 이십오만 명으로 전체 관광객의 영 점 칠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올해 세계 태권도 선수권 대회와 피파 이십 세 이하 월드컵 대회 같은 굵직한 국제 행사를 앞두어 내국인과 외국인 등 전체 관광객 목표치를 삼천오백만 명으로 크게 늘렸습니다. 하지만 최근 중국의 사드 보복 때문에 중국인 단체 관광객에 제동이 걸리자 외국인 유치 관광객을 전체 관광객의 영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한 이십오만 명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권 퇴진을 위한 제십일 차 전북 도민 총궐기대회가 내일 오후 다섯 시부터 전주 관통로 네거리에서 열립니다. 내일 총궐기대회는 일 부와 이 부로 나눠 진행되는데 일 부에서는 방송인 김제동 씨의 사회로 시민들이 현 시국에 대해 의견을 나누는 만민 공동회 형식으로 치러지고 오후 일곱 시부터 시작되는 이 부에서는 박근혜 정권과 재벌, 정치권에 대한 규탄 발언과 함께 가수 김장훈 씨의 공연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경찰은 내일 낮 열두 시부터 관통로에서 다가교 방향의 차량을 전면 통제할 계획입니다. 전라북도 소비생활센터와 전북 소비자정보센터가 설 연휴 앞뒤로 발생하는 소비자 피해를 신속하게 처리하기 위해 다음 달 십 일까지 상담 전화와 인터넷을 운영합니다. 지난해 설 연휴 기간에는 마흔네 건의 소비자 피해 사례가 접수됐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는 서류를 조작해서 지적장애 일 급 장애인을 불법 입원시킨 혐의로 전북의 한 정신의료기관 병원장과 소속 의사를 대검찰청에 고발했습니다. 이들은 말을 못하고 글을 읽거나 쓸 줄 모르는 지적장애 일 급 쉰일곱 살 A모 씨가 스스로 원해서 입원서 등을 작성한 것처럼 서류를 조작해 입원시킨 혐의입니다. 장애인 시설에 거주하던 A씨는 지난해 이 병원에 입원한 뒤 복도에서 넘어져 숨졌고 A씨의 형이 입원 과정 등에 문제가 있다며 진정을 접수하면서 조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전주 한옥마을에서 일식집을 인수해 중국 음식점으로 운영하는 업주에게 전주시가 불법 용도 변경이라며 내린 시정명령은 위법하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전주지방법원 제이 행정부는 중국 음식점 업주 장모 씨가 전주 한옥마을 사업소장으로 상대로 낸 시정명령 처분 취소 청구 소송에서 사업소가 장 씨에게 사전통지나 의견 제출의 기회를 주지 않아 행정 절차상 하자가 있고 판매 음식의 종류만 바꾼 업종 변경을 건축물의 용도 변경으로 볼 수 없다며 전주시의 시정명령은 위법하다고 판결했습니다. 장 씨는 지난 이천십오 년 전주 한옥마을에서 중국 음식점을 운영하다 외국계 음식점을 불허하는 전주시 도시관리계획을 어겼다는 이유로 시정명령을 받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보석 판매점에 괴한이 침입해 종업원에게 둔기를 휘두르고 달아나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익산경찰서는 오늘 오전 열 시쯤 익산시 영등동 한 보석 판매점에 한 남성이 침입해서 사십 대 여종업원에게 둔기를 휘두르고 달아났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사건 현장 주변 씨씨티비를 분석해 회색 점퍼를 입은 이 남성의 뒤를 쫓고 있습니다.
절기상 대설인 오늘 전북에는 순창 십 점 오 센티미터를 비롯해 남원 구, 익산과 고창 칠, 전주 이 점 오 센티미터 등 이번 겨울 들어 가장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구름 많다가 점차 흐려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십이 도에서 영하 사 도, 낮 최고기온은 영 도에서 사 도에 머물겠습니다. 바람이 불면서 체감 기온은 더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밤부터는 다시 눈이 시작돼 다음 주 월요일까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습니다. 모레까지 예상 적설량은 일에서 오 센티미터입니다. 전주기상지청은 눈과 함께 강추위가 이어지겠다며 피해를 입지 않도록 철저한 대비를 당부했습니다. 제이티비 여덟 시 뉴스 예고입니다. 오늘 새벽부터 최고 십 센티미터 안팎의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내일부터는 다시 눈이 시작돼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환경미화원에서 이름이 바뀐 환경관리원의 공채 경쟁이 치열합니다. 사천만 원이 넘는 높은 연봉에 고학력자는 물론 대기업 출신 지원자까지 몰리고 있습니다. 최길선 현대중공업 회장이 군산조선소는 가동 중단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전라북도는 대응 수위를 높여가기로 했습니다. 대학 입학을 앞둔 예비 대학생들이 미리 대학 공부를 하며 일찍부터 자신의 미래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제이티비 여덟 시 뉴스에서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